무릎을 감싸주는 탄탄한 서포트 aoFIT 무릎 보호대입니다. 하루 종일 서 있거나 계단을 자주 오르내리는 분들께 특히 도움이 됩니다. 부드럽지만 강한 압박력으로 무릎을 안정적으로 잡아줍니다. 이 제품은 단순한 보호대가 아닙니다. 인체공학적으로 설계된 구조가 무릎 관절을 중심으로 균형 있게 지지해줍니다. 실리콘 패드와 스프링 지지대가 충격을 흡수하고 움직임은 부드럽게 유지시켜줍니다. aoFIT의 기술은 디테일에 있습니다. 이중 스트랩 설계로 개인별로 압박 강도를 조절할 수 있고 통기성 있는 원단 덕분에 장시간 착용해도 답답하지 않습니다. 무릎을 감싸주는 느낌이 확실히 다릅니다. 스포츠 활동 중에도 무릎의 안정감이 유지됩니다. 테니스, 골프, 배드민턴처럼 잦은 움직임이 필요한 운동에서도 aoFIT 무릎 보호대는 자연스러운 착용감과 지지력을 제공합니다. 패션과 기능 두 가지를 모두 잡았습니다. 일상 속 산책, 출퇴근, 가벼운 운동에서도 부담 없이 착용 가능합니다. 누구에게나 어울리는 디자인으로 젊은 세대부터 시니어까지 모두에게 추천드립니다. 운동 중 무릎에 가해지는 부담을 확실히 줄여줍니다. 사이클, 등산, 조깅 등 아웃도어 활동에서도 흔들림 없이 안정적인 착용감을 유지합니다. aoFIT과 함께라면 매일의 움직임이 더 가벼워집니다. 보호대의 정보는 설명란에 기재해놨습니다.